설 연휴에도 한국에선 설 연휴죠. 바쁘게 아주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회원 서비스의 완성과 그에 따른 뭐 후속 준비들을 하는 거죠. 저희 그 캐나다 센터가 출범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다시 토론토와 밴쿠버로 매니저가 이제 추가 배치돼 가지고 토론토와 밴쿠버로 어 그 이제 나눠 가지고 상담도 하고요. 회원 서비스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원래 미국에서 캐나다 지역을 다 같이 하다가 이제 우리 제키 매니저가, 제키 매니저 계속 근무합니다. 제키 매니저가 이제 캐나다를 맡아서 하다가 다시 그 밴쿠버 지역에 저희 그 바비, 한국명 안은정 매니저죠. 바비 매니저가 그쪽 이제 그 밴쿠버로 대변되는 서부 쪽, 캐나다 서부 쪽에 그 회원 관리와 상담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제키 매니저가 전체, 저희 선우의 그 구조라는 게 매니저는 매니저대로 그 일반 결혼정보회사하고는 좀 틀리게 일반 결혼정보회사는 상담을 하면 매니저, 매칭 매니저가 따로 있어가지고 분리가 돼 있지 않습니까? 선우 같으면 상담한 매니저들이 될 수 있으면 회원 관리도 같이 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결혼정보회사에서는 리스크입니다. 매출이 줄어들거든요. 상담과 분리가 그 소개하는 파트가 분리돼 있으면 매출이 굉장히 오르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상담에서는 일단 접수를 무조건 받고 보고 그 다음에 매칭하는 매니저는 이 매칭 머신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고, 제가 그걸 못해서가 아니고 그런 문제점을 많이 알기 때문에 이제 상담하는 매니저가 회원 관리도 하게 하고 있고, 그럼 본인이 가입받은 다음에 본인이 계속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회원들께 그 지킬 수 없는 약속을 안 하고 또 과장, 과대 상담을 못 하다 보니까 회원 가입은 좀 불이익이 있습니다만 어, 전체적으로 회원 서비스의 안정성은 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종이 한 장 차이인데요. 그래서 그 매니저, 캐나다의 담당 매니저가 있지만 또 하나 더 전체 총괄해서, 왜냐하면 매니저, 한 매니저가 담당하는 회원은 숫자가 한계가 있거든요. 전체 속에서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미국 전체는 이제 미국도 동부, 서부, 시애틀 매니저들이 각각 나눠서 본인의 회원을 소개하지만 전체적으로 우리 강혜나 매니저가 전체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듯이 우리 캐나다 지역도 우리 제키 매니저가 계속 전체를 보면서 그 보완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캐나다 좋은 점이 이제 뭐 어쨌든 지금 뭐 긍정적인 의미는 밴쿠버와 캐나다의 매니저가 또 증원됨으로써 고객 회원들께 조금 더 특화된 집중된 서비스를, 그 좋은 만남이죠. 결국 목표는 좋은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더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그 좀 회원 관리에 빈틈이 없도록 이중, 삼중으로 어 계속 뭘 하나하나씩 뭘 해나가고 있습니다. 젊은 날에 오래전에 제가 굉장히 한국에서 회원이 무지하게 많이 가입됐던 시절에 어떤 경험도 없고 시스템도 없고 그래서 어 일부 소홀했던 회원들에 대한 반성이 있고요. 지금은 회원에 대한 제대로 된 어, 관리와 만남 주선이 없이는 어, 금방 또 지역에서 소문 나가지고 제 얼굴 가지고 하는 거라서요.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하면서 하는 거라서 어, 쉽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더더욱 노력할 조심해서 더더욱 소중하게 한 분 한 분의 만남을 주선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캐나다 지역에 몇 년 전만 해도 이 한국계도 몇 명 없고 뭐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캐나다 지역에 그 결혼 준비가 잘 된 한국계 싱글 남녀들이 아주 중간중간에 많이 흩어져서 있으세요. 그분들이 저희에게 모이고 그러면 저희는 이제 좀 더 그 확률이 높은 만남을 주선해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 캐나다 밴쿠버의 만남은 저희 바비 매니저와 제키 매니저가 같이 한다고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저희 더 좋은 만남으로요, 어, 노력을 하는 그런 선우의 모습 보이겠습니다. 물론 캐나다의 밴쿠버 서부는 미국의 또 서부랑 연결되고 미국 전체랑 연결되고 또 한국과 연결되고 한국과 미국 다 제가 대표입니다. 법인 대표고요. 앞으로 캐나다에도 법인 설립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때 좀 관련 정보 있으신 회원들께 아마 도움 좀 제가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좋은 만남을 향해서 계속 한 발 한 발 선우 달려가고 있습니다.